I know you feel like you want me, and I guess in a way you do. Holding my breath, unraveling emotions. I need some space to think this through. Call me all night long. Try to give you hints and a hard to see. Right on the line, no. Losing it on you's the last thing I need. If I'm honest, I'll just make you cry. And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I promise now's not the right time. Yeah, I don't wanna fight with you. I would rather lie to you. Look away so you won't see. 'Cause the pain is in my eyes. Oh no. Feels like I could break it any moment and shatter your insides. If you read my mind, call me all night long. Try to give you hints and a hard to see. Right on the line, no.
자, 짠 한번 하시죠. 고생했습니다.
건배.
어. 아우.
자, 와, 좋네. 자, 안녕하세요, 조로존입니다. 아, 오늘은 좀 형님들이랑 차박 모드로 해서 나왔는데 인사 한번 해주세요. 우리 하리 아빠님 오랜만에.
환이에요.
<laughs> 그리고 우리 창규 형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오랜만이네.
예. <laughs> 이렇게 지인분들, 형님들이랑 나왔는데 오늘 날씨도 기가 막히고, 그리고 지금 SUV 세대를 타는데 좀 특이하게 저희가 이렇게 타프 세팅을 했죠.
안녕하세요.
왜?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형님?
제가 오늘 이제 두 번째로 시도를 해본 건데 역시나 참 좋은 세팅, 구도.
맞아요. 일단 색감도 이쁘고 빨간색에. 그리고 지금 아직 시간이 이제 7시가 돼가고 있는데 노을이 이게 보일까요? 좀 불안한데.
지금 너무 예쁜데
아, 보일 것 같아. 아, 진짜, 아니, 보여, 보여.
좀 흐려서. 네, 저희가 서해바다로 나왔는데 참 노을이 보여야 되는데 서해바다는 그러죠.
불안하긴 한데 그러나 지금으로도 너무 충분한 것 같아.
아니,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 나는.
예, 예, 진짜 이쁘고 좋네요.
땀도 식고 딱 좋아.
예. 그래서 오늘 남자 셋이서 한번 즐겨봐야죠.
Good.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더웠는데 딱 해 기우니까 기가 막히네.
딱 좋아, 딱 좋아. 너무 좋다 지금.
예, 좋네요. 아,
야, 나 쳐다를 못 보고 다 눈부셔갖고.
나 그냥 아침에 와가지고 여기서 잘 거야, 그냥. <laughs>
<laughs> 더워서 못 잤을걸요?
아니, 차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아니, 차 밑에서 자면 되지.
오, 불 여기까지 왔어. 오, 간다.
소금쟁이다!
모르는 드론이 날아다니네.
저거 누구 드론이야?
아니, 야, 나 진짜 나 개울가에서 소금쟁이 봤는데 드론하고 똑같이 생겼더라고.
네. 그러죠, 이렇게 네 다리로.
내가 그래갖고 우리 딸한테, 하리한테 이게 소금쟁이야?
네.
아닌데?
드론.
드론인데? <laughs> 하리가 그랬어.
<laughs>
하리가?
하리가 아닌데? 드론인데? <laughs>
하리가 센스가 있어.
잡아본 거 아니에요? 잡아본 거?
어?
잡아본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 웃겨. 자, 그나저나 오늘 양식을 어떤 것들 챙겼습니까, 형님들?
여름에 수박.
<laughs> 여기 과일 담당. 예.
아, 오늘 오랜만에 진짜 따끈따끈한 양갈비로.
그리고 오, 양갈비.
오, 양갈비.
좋아, 좋아.
오. <laughs>
저는 특식 하나 준비해서 특식.
뭐?
콜라 찜닭.
어?
콜라 찜닭.
아이씨.
콜라로 찜닭을, 콜라 찜닭.
콜라.
나
콜라로 찜닭 만들었어요.
많이 먹어봤어.
예.
10년 전에부터 첫째.
아, 그래요? <laughs>
아, 건강에 해로운디.
아니 근데 이게 호불호가 있어. 콜라 찜닭은.
아, 그래요? 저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해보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 도전이야. 그래서 사람은 도전을 해야 돼.
아니 근데 한 두 번 하면 안 하게 될 거야.
<laughs>
근데 그 와중에 비유 뒤진다.
와.
와!
와, 안 자고 갈라 했더만 자고 갈라. 나 원래 안 자고 갈라.
5시에 일어나야 돼.
아니 여기서 7시에 나가면 되겠다. 이게 씨, 새로.
캠핑의 꽃은 역시 먹는 거죠. 네.
네. 어차피 안 된다. 오, 너무 좋다.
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콜라 찜닭 이거 가는데 맥주 한잔 하시죠.
헐.
한번 외칠까요, 구호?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마늘
마누라를 위하여.
마늘.
위하여. 아유, 마누라 사랑한다. 아유.
와, 맥주 시원하다. 와, 오픈해 주세요.
이제 다 됐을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오픈해 주세요.
자, 엽니다. 하나, 둘, 셋. 짠.
오.
우.
감자도 다 익었네. 네.
맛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laughs> <laughs> 뜨겁죠?
진짜 맛있어 근데.
<laughs> 진짜 맛있게 뜨겁죠?
감자랑
와.
너무 너무 맛있어요.
먹으니까 야채랑 먹으니까 뜨겁지.
아, 최고다 이거.
아니 제가 순살로 사가지고 고기를.
감사합니다. 잘해주셨어 되게.
야. 오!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자, 오늘 차 세 대로 이렇게 차박 모드 나왔는데 차 두 대를 이용해서 어닝처럼 가운데 타프를 두고 세팅을 했는데 <laughs> 환님이 완전 포장마차 지금 만들었어요. 이렇게. 야, 반짝반짝 좋습니다. 좀 좋고 분위기가 진짜 포장마차네요. 어때요 분위기?
포장마차 같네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또 돌아봐야죠. 지금 이제 완전히 깜깜해져서 바다는 뭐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자, 뒤쪽 와서 보면 네, 저는 이제 차 모기장 이렇게 쳐놨죠. 요즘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 유모차 모기장. 그리고 제 전구 이렇게 별 반짝반짝 또 뒤쪽도 이렇게 남자 셋이서 완전 감성 포차를 만들어놨는데 뒤쪽에서 보여주고.
와, 형 저 봐봐 저 위에.
자, 우와, 제대로 익었습니다.
만화고기. 현실 만화고기. 와.
아, 제대로.
자, 짠.
짠.
자, 보이늘라나 모르겠네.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겠다 진짜.
<laughs> 와, 이거 딱 찌란에다가.
찌렌 찌렌.
오, 뜨거.
역시 잡고 뜯어야 돼. 와.
와, 진짜 맛있네.
이제 제대로 익었네. 와.
아, 속에 다 익었어요.
잘 익었다.
맛있다.
완전 스테이크다. 아.
진짜 남자들의 여행이 남자들의 여행. <laughs>
남자들끼리 찜닭 먹고, 어? 양갈비 먹고, 곱창 먹고.
그리고 이렇게 지금 완전 포장마차 만들어 놓고 감성 포차 마늘까지 넣어가지고 완전 제대로입니다. 형님 메론 팔러 오신 것 같은데?
이거 마만 봐요. 이거 마담은 봐봐요.
<laughs> 이거 먹으면 사야 될 것 같은데.
알았으니까 마마다 봐봐라고. 마담만 봐봐.
오. 자, 또 메론을 이렇게 오늘 후식 담당. 메론이랑 수박 챙기셨죠?
예.
그러면 메론이랑 워터멜론이네.
<laughs> 진짜. 아.
맛있게 썰어주세요.
왜?
네. 이것은 오이인가 메론인가?
<laughs> 대형 오이.
<laughs>
진짜 오이 같다. <laughs> 진짜.
자, 저는 이제 먹을 거 다 먹고 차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빠르게 <laughs> 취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굿밤입니다. 굿밤.
자, good morning. 지금 썬루프 바깥에는 이 벌레들이 엄청 많네요. 모기장 안 치고 잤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거 다 들어올 뻔했네. 자, 이렇게 아침에 눈 떴는데 제 앞에 보이는 view는, 야, 아침에 냉수지. 정말 좋네요. 어제 저녁에도 좋았는데 아침에도 아주 적적하니 조용하고 정말 여기 차박지로 정말 최고인 것 같습니다. 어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또 꿀잠도 자고 재밌게 놀았는데 여기는 와이프랑 한 번 더 와야겠어요. 와이프랑 올 때도 맛있는 걸 챙겨서 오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이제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철수. <laughs> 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감사합니다. 아, 좋다.